안녕하세요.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 황성입니다. 최근 대물 변제와 강제집행 면탈 의혹으로 떠들썩한 기업, 바로 젬백스죠. 고점 대비 지금 삼분의 일 토막 난 주가, 여기에 최대 주주의 도덕적 해이 논란까지. 그런데 말입니다. 주가는 연일 최저가 근처를 기어가고 있는데 수급 보면 묘한 상황이 발견됩니다. 바로 외인들의 순매수. 개미들은 무서워서 던지는데 외국인은 왜 사는 걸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알게 되실 거예요. 많은 주주님들이 보실 수 있도록 좋아요만 누르고 바로 시작하죠. 최근 영상에서 다뤘던 내용들, 뭐 지배구조나 도덕적 해이 이슈 정말 아찔하잖아요. 근데 우리 주주님들께는 이미 벌어진 일보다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될 것이냐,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슈만 한번 짚어드릴게요. 전일 나온 뉴스는 다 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젬앤컴퍼니 대물 변제로 지분 유출, 법망 피한 강제 집행 면탈 의혹 확산. 지금 눈에 띄는 단어가 몇 개 보일 거예요. 뭐 앞뒤가 맞지 않는다. 젬백스그룹 지배하는 회장도 과거에 백칠억 원 규모 매매대금 집행을 면탈하기 위해 허위 주식 인도 행위를 저질러 일 심에서 징역 일 년, 집행유예, 아, 집행유예 이 년 실형을 선고받은 전력이 있다. 어, 요런 단어들 아마 눈에 띄실 겁니다. 정리하면 젬앤컴퍼니가 보유 주식 약 십칠만 주를 처분한 이 공시, 제가 최근에 영상에서 계속 언급을 드렸잖아요. 상당수가 대물 변제다. 쉽게 말해 줄 돈이 없으니 주식으로 받아가라. 요거였죠. 근데 이 백칠십억 유증에 참여하겠다, 최대 주주가 지난달 공시가 나왔었잖아요. 근데 회사가 당장 오십억 빚 갚을 현금이 없다는 거, 앞뒤가 맞지 않잖아요. 시장에서는 이미 자본 잠식 아니냐 이런 우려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는 이게 증자 발표 딱 이 주 만에 벌어진 일이라는 거예요. 시장에서는 증자할 돈은 있고 빚 갚을 돈은 없냐, 황당해하는 반응입니다. 더 황당한 건 이 법적 공방이에요. 채권자들이 가압류를 걸려고 하니까 법원 서류를 일 년 넘게 안 받고 도망 다니고 있다는 의혹입니다. 아마 채권 추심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어, 보통 가압류가 이제 법원에서 떨어지면 송달이 날아가는데 주소를 내가 지금 사는 주소가 아니라 이 주소지만 옮겨놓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러면 초본 떼고 다시 주소 옮기면 어, 그 사람 지금 안 사는데 뭐 예를 들어서 저는 다른 곳인데 이렇게 도망다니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채권 추심을 하다 보면요. 근데 무려 열세 번이나 주소 보정이 이루어졌는데도요.
그러다 다른 가압류가 들어오니까 갑자기 주식을 처분해버렸다? 이건 전형적인 재산 빼돌리기, 즉 강제집행 면탈 의혹으로 번질 수도 있는 사안입니다. 정말이에요. 게다가 주식을 가져간 곳을 보니 계열사 돈이 얽혀 있고 사채 투자자가 최대주주 채권자인 기이한 모습입니다. 제가 이것도 얼마 전 영상에서 누누이 강조드렸어요. 주요 주주는 과거에도 유사한 혐의로 실형을 산 적이 있죠. 이런 지배구조 리스크, 그냥 기업 가치에 치명적입니다. 대주주가 자본잠식 상태에서 계열사 돈을까지 끌어쓰고 있는 상황. 근데 과연 다음 달 백칠십억 증자 제대로 이뤄질 수 있을까요? 지금 젬백스 그룹은 단순한 실적 문제를 넘어선 오너 리스크의 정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공시 이면의 이 진실을 반드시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어요. 좀 이상한 부분이, 아니 위험을 알리는 사람은 안티가 되는 이상한 부분을 제가 예전에 금양에서도 겪었는데 지금 젬백스에서 똑같이 겪고 있습니다. 차트 보면 이미 망가졌잖아요. 어디가 바닥일까요? 여기 보면 전형적인 역배열 하락 추세입니다. 떨어지는 칼날이 너무 날카로워요. 작년 고점 여기 딱 찍고 전형적인 반등, 제대로 된 반등 한번 없이 그냥 밀리고 있습니다. 주가는 구름대 한참 아래 위치해 있고요. 매도세가 압도적이라는 뜻이잖아요. 뭐 단기 이평선, 중기 이평선, 전환선 기준선 모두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뭐 다행인지 불행인지 알에스아이는 과매도권에 계속 진입돼 있어요. 주가가 이평선 사이 거리가 지금 너무 벌어졌잖아요. 이격도가 높죠. 이럴 때 기술적 반등이 나올 법도 한데 지금 이만 삼천 원, 현재 주가가 이만 삼천 원 초반대거든요. 선이 위태로워요. 최근 찍은 저가가 이만 이천팔백 원입니다. 최근에 찍은 저가가. 여기 깨지면 그냥 바닥을 알 수 없는 지하층으로 또 내려가요. 제가 이때도 말씀드렸잖아요. 깨고 나면 지하다, 또 지하다. 지하 몇 층까지 갈지 아무도 모릅니다. 자, 이제 수급 볼게요. 오늘 핵심이죠. 전일 하루에만 외인들이 팔만 삼천 주 넘게 샀습니다. 반대로 개미는 팔만 이천 주를 던졌어요. 한 달 누적 보면 극명하잖아요. 외인들이 삼십삼만 주 가까이 순매수, 개인은 십구만 주 넘게 팔았고요. 일반적으로 외인들이 사면 오른다고 생각 많이 하잖아요. 하지만 하락장에서 외인 매수는 두 가지로 해석이 됩니다. 첫째, 어, 회사의 악재가 반영될 만큼 반영됐으니까 저점 매수, 이 저가 매수가 들어가는 부분. 두 번째는 숏 커버링이죠. 공매도 쳤던 세력이 수익 실현을 위해서 다시 주식을 사들이고 있는 경우에요. 육만 원, 칠만 원대 팔았던 그 주식을 지금 사들여서 갚는 겁니다. 근데 젬백스는 지금 차트만 봤을 때 후자일 가능성이 높아요. 증거는 대차거래 현황 한번 보시면 답이 나올 겁니다. 일월 들어서 대차거래 잔고가 꾸준하게 줄고 있다는 걸 확인이 되실 거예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보여드렸고요. 외국인들은 주가가 폭락하자 이제 충분히 먹었다. 그 유명한 영화 대사 있잖아요. 먹을 만치 먹었으면 눈 딱 감고 일어나라. 빌렸던 주식을 갚기 위해 시장에서 사고 있는 겁니다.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한 매수가 아니라 본인들의 부채를 갚기 위한 매수라는 거예요. 그래서 외인들이 사는데도 주가가 힘이 없는 겁니다. 앞으로 주, 그러면 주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외인들의 숏커버가 계속되면서 이만 이천팔백 원 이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반등이 나온다면 요, 요 매물대 보이시죠? 두터운 이 두터운 매물대 수준 한 이만 칠천 원대까지 기술적 반등 나올 수는 있겠죠. 근데 이건 일시적 반등을 주는 경우 탈출 기회지 추격 매수 자리 아닙니다. 위에 매물대와 구름대 너무 두꺼워요. 그리고 다음 주 비더블유 연기되잖아요. 이만 원선 깨고 내려갈 수 있습니다. 지금 젬백스는 이 차트가 망가진 게 문제가 아니에요. 더 큰 문제는 신뢰가 망가진 겁니다. 기술적 지표상 과매도 구간인 건 맞아요. 남들 다 팔 때 사야지 이런 역발상 투자 위험합니다. 지금은요. 최소한 돈 들어오고 다음 주 이십일선 위로 안착하는 거, 그리고 강한 거래량과 함께 돌파하는 거, 여기까지 확인한 다음 진입해도 안 늦습니다. 이때는 이때 싸게 살 수 있는데 위에 비싸게 사는 거 너무 손해 아니야? 짜증나는데? 이러실 수 있어요. 그래도 투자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제발 부탁인데 지금 뭐 물타기 한다, 제발 이런 생각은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이라면요. 제 영상 안 보는 분들이야 제가 뭐 신경 쓸 필요가 전혀 없잖아요. 그리고 보유자분들, 이 투자자분들 본인이 생각하는 마지노선이 있을 거잖아요. 그거 딱 정해놓고요. 신규 진입 고민하시는 분들은 지금은 그냥 관망하세요. 그게 최고의 전략입니다. 혹시라도 평단이 높아서 나 물타기에서 탈출해야 되는데 내 평단이 지금 삼만 원, 사만 원대 위라 이만 네가 생각하는 그래 이 구간에서 탈출도 평단을 낮춰야지. 그래도 손실을 조금 보고 아니면 보합 수준에서 탈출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지금 물타기 하는 거 좋지 않을까? 요 타이밍은 잡아야 되는데 혼자서 잡기 힘들다, 나 바쁘다, 나, 나 일한다고 바쁘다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구독만 해주세요. 구독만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문자로 대응 전략 실시간으로 문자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문자 받길 원하시는 분들만 여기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칠칠구공 삼공삼오 젬백스 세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젬백스 주주번이라는 거 알아야 저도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젬백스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뿐만 아니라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라고 해서 일주일에 한두 종목씩 지금 단기 급등주 문자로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어요. 뭐 지난 사 분기에 투자금 시드머니 백만 원으로 이렇게 삼천오백만 원까지 불려나가는 걸 눈으로 직접 보여드렸고요. 아래 직통번호로 젬백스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문자 다 보내드렸어요. 그리고 최근 일월 이 일 분기 새로 시작하잖아요. 벌써 네 종목 수익 냈는데 한미반도체, 모트렉스, 사이닉솔루션, 그리고 전일 포스코 디엑스 진입해서 하루 만에 깔끔하게 오늘 이십 퍼센트 수익 맛봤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종목이에요. 보통 종가 매수 아니면 시초가 매수로 들어갑니다. 여기 보시면 종가 매수 아니면 시초가 매수. 그리고 어, 목표가, 손절가 왜 사셔야 되는지 매도 사인도 다 드리고 있어요. 너무 편하잖아요. 그리고 최근에 포스코 디엑스 왜 샀냐? 전일 요 이 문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일 매수 사인이 나갔잖아요. 보세요. 십사일 날 전일 오전 열한 시 사십팔 분에 포스코 디엑스 미국, 아, 일본 야스카와 협력해 산업용 로봇 현장 확산 추진한다. 뉴스가 전일 오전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전일 종가로 들어갔잖아요. 요 구간에 종가 매물대 살짝 뚫고 올라가려는데 여기 박스권 돌파 나올 수 있는 트리거는 나왔으니까 이 뉴스가 한 번 더 시장에 부각되면 올라가야겠구나. 금일 이십 퍼센트 이상, 이십오 퍼센트 급등 나왔어요. 이 재료 매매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왜 못하냐? 바빠서 뉴스를 볼 시간도 없고 그 뉴스를 어느 정도 올라갈 수 있는 재료인지 판단이 어렵기 때문이에요. 그거 제가 해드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에 보면 황성의 진짜 주식 신청 이렇게 링크도 만들어 놨어요. 문자 편하게 보내시라고요. 어, 피씨나 티비로 보시는 분들 위해 오른쪽 큐알코드도 만들어 놨습니다. 카메라 스캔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 직통번호로 일억 만들기 신청 세팅되어 있습니다. 전송 버튼 누르는데 오 초도 안 걸려요. 이걸 뭐 못한다 바쁘다 하시는 분들 아래 제 직통번호로 젬백스 세 글자 보내주시는 거 가장 편하잖아요. 쉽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젬백스 현재 외인들의 순매수, 이 장기 투자를 위한 매집이 아니라 공매도 수익 확정을 위한 상한 성격이 짙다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차트는 지금 완전히 무너진 상태에서 대주주 리스크까지 겹쳤어요. 지금은 물타기 할 때가 아니라 기술적 반등이 올 때 비중을 줄여야 되는 전략이 필요해 보입니다. 젬백스가 기술력은 있어요. 그래도 지금은 지배구조 불투명성이 모든 호재를 잡아먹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디 차가운 머리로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